2023년 10월 7일 5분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은 바울의 푯대와 소망 그리고 권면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상과 또 피조물의 형상을 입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완전히 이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로 하여금 신구약 성경을 주관과 대조하려고 하지 않고 무조건 성경 말씀에 순종하되 주님 손에 붙들려서 내 속의 옛사람은 전부 죽이고 순종하다가 마지막 죽으려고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살려는 자아의 부패와 평생 싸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는 것이 그의 완전한 푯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의 마음으로 완전히 장성하기 위하여 노력했습니다. 예수의 사랑 가지기 위하여 노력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서 지옥에 있는 악령까지 찬양케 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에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약속의 경륜을 따라 부르시고 그 성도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상 전부를 받기 위해 목표하고 달렸습니다. 하나님이 상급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무엇 하느냐? 이것에다가 소망과 욕심 붙이지 못하고 다름질 칠 줄 모르고 이것 잡지 못하고 세상에 있는 것 잡으려고 다름질하니 얼마나 원통한 일입니까? 그런 것들은 다 잠시 잠깐 후면 없어질 것이요, 주님의 재림 때에는 다 불탈 것이요, 내 인생을 돌아볼 때는 영원히 후회할 것이요, 부끄러운 것들인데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바라보는 바울의 눈에는 눈물이 그치지 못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하루하루 생활이 예수님이 땅 위에 와서 한 생활만 하기 위해서 힘썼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힘들게 하는 가룟 유다 없는 생활, 대적 없는 세계를 찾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으로서는 이해 못한 역경에서 역경을 찾아다닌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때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바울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죽기까지 순종했으니 인간 이성에 모순된 세계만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바울은 인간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고 인간으로서 긍정할 수 없는 그 입장 되기만 원했습니다. 주만 시인하는 그 세상만 찾아다녔습니다. 우리는 자기 의견에 딱 들어맞는 세계만 찾아다니고 조금만 틀리면 인간들은 왜 하나님 이렇게 이해 못할 이 길에 세웁니까? 하고 돌아섭니다. 우리는 순종하다가 죽는 자리, 그 세계를 피하려 하니 그리스도의 마음을 진정으로 품은 자인지 심각하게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0절과 11절에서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이 뜻, 즉 진리 위에 있는 것 다 희생하여 다 바치고 죽어서 그리스도인들이 누리게 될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기를 소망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바울과 같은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달려가면 능치 못할 것 없도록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으로 짐진 것과 같이 다름질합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사활 대속으로 구원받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인생의 참된 문제는 죽음 저편에만 있습니다. 신앙은 확정이요, 단절이요, 견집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바울과 같은 푯대와 소망, 목표, 방편대로 살아서 영원한 영광의 면류관의 주인공, 영원한 인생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